베르세르크 그냥 극장판 영상 하나 본다.
そういや、 お前がいつも首から下げてるあれ、あの化け物、そいつを見たら飛んでっちまった。
극장판에 게임이 따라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괜찮은 게임인 것 같습니다.
一体何なんだ？
무쌍 팬이라면 뭐 더 괜찮겠죠.
ベヘリット。昔、占い師のばあさんから手に入れたんだ。これを持つ者は自分の血と肉を引き換えに世界を手に入れる運命なんだって。
うん、世界をね。
오, 야.
ああ。
うん。気色悪いな。脅かすなよ。
いいだろう。 <laughs>
たくお 前のそういうとこ変わ らないんだな。
아무리 생각해도 저 녀석은 장합하고 놀아야 돼.
変わらないよ。俺は。
なぜだ。
ん？
たかだか部下の一人に過ぎない俺をなぜ助けに来た。
理由なんてないよ。俺がお前のために体を張ることにいちいち理由が必要なのか。
いや、俺は。
怪我の方はもうよいのか。
陛下。
저분이 나중에 그리피스하고 거기서 이제 그렇고 그런, 뭐 그분이신가요?
貴様、王の御前でやる。無礼であろう。
ん？
まあよいって、面を上げよ。グリフィス卿、そなたの率いる鷹の団の働き、いつもながら見事であるぞ。
恐れ入ります。
陛下、新参者の一団長ごときにそのような。
よいではないか。重臣たちの中に平民出身のその方らを快く思わぬ者がいるのは事実。しかし威信や格式などでは戦には勝てん。世はむしろ型にはまらぬそなたたちに大いに期待を寄せておる。
<laughs>
ありがたきお言葉、感服いたします。
근데 어쨌거나 이렇게 스토리 영상이 매우 충실하게 들어가 있긴 한데 정작 이거 다 스킵하면서 <laughs> 진행하면
あち らのご婦 人は
ああ、娘 のシャルロットじゃ。
정작 플레이 타임은 얼마 안 되더라 그런 건 아니겠죠?
いかめしい武人は好かぬと申してめったに出た がらんのじゃ。
아, 저 공주가 그 그리피스를 갖다가
な、シャルロット。
네, 하여튼간에 뭐 베르세르크를 아예 안 보신 분들도 계실 테니까 일단 스포일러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一 人娘だ からと少々甘やか しすぎたか。許せよ、グリフィス卿。さあ行くぞ、シャルロット。
아, 이럴 때 나올 수 있는 말은 진짜 하나밖에 없죠. 역시 남자는 얼굴이다. 그래. 역시 남자는 얼굴이야.
大丈夫 ですか？
일단 얼굴이 대다 얼굴이 슬프다.
失礼。お気をつけください。
어머 어머 어머.
貴様、姫様のお体に無礼であろ
おい、おっさん！
아니 뭐 귀싸대기 한 대 때렸는데 왜 입술에서 피가 나?
失礼いたしました。ユリウス将軍閣下。
う。わかればよい。さあ姫様、父上がお待ちですぞ。
はい、お父上様。
자, 딱 봐도 나중에 뭔가 something 한번 있을 것 같은 그런 분위기죠. 어우, 조드를 이제 플레이를 할 수가 있다고? 근데 스토리 모드에선 당연히 못 쓰고 나중에 네, 프리 모드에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되게 일찍 풀리는군요. 자, 대튜더 조전. 미들랜드 군과 메단은 경계 중에 튜더군과 조했다. 가츠는 상처가 막 아문 참이었으나 의기양양하게 적진으로 쳐들어간다. 네, 라고 하는데 이번엔 다시 캐릭터들을 이번엔 쥬도 얘를 한번 해볼까? 얘를 한 번도 지금 안 해봤거든요. 자, 레벨 정도야 뭐 돈으로 이렇게 떼어버리고.
さて、美味しいとこもらおうか な。
이 녀석이 그러니까 역할이 뭐였던 녀석이지? 그냥 매단 친구 A 뭐 이 정도였나? 그래도 플레이어블 캐릭터로 나왔을 정도면 분명히 원작에서 뭔가를 했을 텐데 네, 모르겠어. 심지어 지금 나이프 던지기 저 서브 웨폰만 봐도 이거 뭐야 이거 그냥 가츠하고 똑같은 거 아닌가?
자, 일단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쥬도의 조작. 쥬도는 이도류의 재빠른 공격과 투척 나이프에 의한 범위 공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연속 공격 중에 투척 나이프를 사용하면 상대의 움직임을 막아 확실하게 연타를 가할 수 있습니다. 그냥 뭐 가츠하고 똑같네. <laughs> 그냥 뭐 가츠잖아, 가츠. 아니 뭐 메이단 애들은 뭐 죄다 그냥 뭐 가츠를 제외하면 싸그리 그냥 스피드 타입이네.
稼げそうな戦場はどのあたりかなと。
おう、行こう。
아, 투척 나이프가 완전히 똑같지는 않고 얘 같은 경우에는 네, 여러 개를 던질 수가 있군요. 진삼국 무쌍을 해보신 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왕헌이를 떠올릴 수가 있겠고, 옛날에 혹시 트로이 무쌍을 해보신 분이라면 이제 오디세우스 맞나? 하여튼간 그 할아버지를 갖다가 떠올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여튼간 무쌍 시리즈가 워낙에 캐릭터가 많다 보니까 시리즈가 많아서 네, 어떤 모션이 나오든지 간에 비슷한 캐릭터를 찾아보면 꼭 하나씩은 있죠. 당장 이제 무쌍에서 쌍검을 사용하는 캐릭터만 해도 몇 명입니까? 조비, 유비, 육손.
この戦、勝つぞ。
그거 말고는 생각보다 의외로 많이는 없네. 쌍검이 그래서 유니크한 걸까요? 일단 지금 여기서 나오는 이 특수 기술들 같은 경우에는 죄다 이제 다 사용하고 나면 이제 쿨 타임이 생기더라고요. 네, 지금 자세히 보면 왼쪽 아래 저기 지금 빨갛게 차오르고 있죠. 쿨 타임입니다. 자, 그리고 쿨 타임이 끝나니까 이렇게 다시 사용할 수가 있죠.
力みすぎるな。
見せてやるよ。
이 녀석이 그러니까 아예 그냥 뭐 나이프 투척 전문가였나봐. 자, 왕원이의 4차지 EX1.
仲間は傷つけさせない。
야, 근데 이번 스테이지는 되게 애들 많이 나오는데.
我ら黒羊鉄槍重装騎兵団の猛威を天下に知らし。
하여튼 제가 지금 프로를 쓰고 있으니까 이게 지금 여기서 프레임 드랍이 거의 없지 아예 지금 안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뭐, 네, 컴퓨터에는 무슨 한을 가지고 있는지 PC 버전만 오면 뭔가 최적화가 이상해지고 막 그러는데, 정작 그러니까 뭐 게임기 시절에는 잘만 이렇게 또, 네, 잘 돌아간단 말이죠.
근데 생각해보면 그냥 개수가 줄어들면 그냥 일정 시간마다 한 개씩 차오르면 되지. 왜 굳이 이거를 다 써야지만 쿨 타임이 다시 돌아가게 만들어놨을까? 하여튼간 이런 식으로 짜두면 뭐 투척 나이프가 몇 개 안 남았을 때마다 그냥 허공에다 일부러 써야 되잖아. 얼마나 불편해. 디자인도 뭔가 꼭 옛날 틱하고. 야이씨, 가치가 지금 내 걸 뺏어먹네. 여기서조차도 아군의 스틸은 어쩔 수가 없는가?
はあ、危ないところだったよ。
危ない時は下がれ。出陣する。
일단 과격하게 보이기 위해서 저 광란 게이지라는 게 다 모이고 나면 이제 플레이어 캐릭터 근처에 저렇게 핏빛 이펙트가 나오는 건 이해는 하겠는데, 그래도 역시 저렇게 네, 피색으로 해두니까 제가 때리는 거하고 이게 뭐 구별이 좀 잘 안 가요. 그러니까 저래두면 나중에 혹시 뭐 내가 얻어맞을 때 피가 나오더라도 별로 지금 구별이 잘 안 갈 것 같거든요. 어, 뭐야? 어? 뭐야, 얘네들은 잘리는데? 잘리는데? 잠깐만. 이때 동안 절단 같은 거 그런 거 잘 안 보였잖아. 아까 같이 가지고 그렇게 대검으로 그냥 쥐어 팰 때도 그런 게 안 보였는데. 네, 방금 전에 제가 잘못 본 게 아니라면 뭔가 지금 몸통 윗부분이 날아간 건 맞죠? 잘못 봤나? 다시 한번 써봐야겠어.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는 애들 뭐 잘리는 건 아니고 저렇게 가문만 저렇게 지금 날아가는데 뭐지? 갑자기 궁금해지네. 딴 데 가서 한번 봐야겠다. 자, 일단 다시 한번 이거 게이지를 채우고. 아니다. 그냥 뭐 다음 스테이지에 보면 되겠죠. 응? 벌써 다 찼네? <laughs> 은근 빠르구만. 은근 빨라. 아, 필살기 쓸 때만 절단이 된다고요? 뭐 그렇게 해놨지? 자, 그러니까 필살기 쓸 때. 그럼 아까 가치로 쓸 때는 그게 안 보였던 이유가 적을 너무 많이 날려보내서 그런가? 아, 확실하게 적을 이제 필살기로 쓸 때만 저런 연출이 있긴 있군요. 없지는 않았어. 자, 그럼 이제 더 이상 볼 게 없으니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죠. 어차피 근처에는 죄다 아군밖에 없으니까 그냥 뭐 썰어버리면 끝나겠지. 아, 진짜 어떤 시리즈든 저를 가장 많이 방해하는 아군은 역시 말탄 아군인가 싶습니다. 저렇게 절묘하게 밀어버리면서 날 방해를 할 줄이야.
今日はうまい酒が飲めそうだ。